지금 하바디아님이 일단은 이거 영상으로 보시는 분은 하바디아님이라고 지금 채팅을 쳐주시고 계신데, 31살에 로스쿨 입학, 31살에 아까 전에 33살, 4살 입학, 이건 좋은데, 34살 로스쿨 입학은 좋은데, 로스쿨 입학 검사되는 거 좋긴 한데, 근데 아시겠지만 성적이 꽤 괜찮아야 되긴 해요. 근데 물론 성적 꽤 괜찮을 수 있죠. 근데 입학 자체로 목표로 하면은, 입학 자체 목표로 하면 괜찮은 것 같아요. 그러니까 뭐 이제 로스쿨 입학 후 판사 검사가 있는데, 일단은 근데 굉장히 소수라서 너무 또 판검사 안 된다고 무슨 뭐 큰일 나는 건 아닌데, 굳이 뭐 판검사 되면은 뭐 좋고요. 판사 검사. 판사 검사가 참고로 아시겠지만 지금도 어쨌든 조금 기다려야 되지만 원래는 굉장히 소수의 직업이다. 그러니까 직업이다. 그러니까 뭐 들어가면 굉장히 좋은 게 아니라 사실 그 뭐 아마 아시는 분들 있겠고 모르시는 분도 있겠고 알면서도 모르는 척 하시는 분도 있겠지만, 사실 판검사가 굉장히 굉장히 특별한 직업이에요. 그러니까 뭐 영화, 드라마 그리고 뉴스에서 보듯이 그렇게 또 그런 직업은 아니에요. 이 직업이라기에는 굉장히 특수하기 때문에 그런 건 좀 생각할 필요가 있어요. 그러니까 뭔가 약간 원래 사람들이 약간 조금 자기가 강해 보이려고 막 판검사 판검사 하는데, 생각보다 판검사는 사실상 조금 특별한 직업군이에요. 근데 그것만 알고 있으면 뭐 된다.